기후변화는 기온, 해수면 온도뿐만 아니라 해수면까지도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붉은 바다거북뿐만 아니라 모든 바다거북들의 서식 산란지는 모래사장인 만큼 기후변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은 바다거북의 산란과 서식에 악영향을 주게 될 텐데요. 붉은 바다거북 서식지는 기후변화로 줄어들고 있다. 케이비에스가 팩트체크해보았습니다. 우선 기후변화로 해수면이 얼마나 왜 상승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해양대기청의 자료에 따르면 전 지구 평균 해수면 높이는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약 이십일에서 이십사 센티미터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렇게 상승한 해수면이 바다거북들에게 실제 피해를 끼치는 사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세인트 캐서린 섬은 해수면 상승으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연간 평균 삼 미터씩 급속히 침식되어 바다거북의 적절한 서식지 면적 또한 십 년간 전체 해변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는 해수면 상승과 해안 개발이 결합되면서 바다거북의 서식지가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 주에서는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해변 침식으로 개발이 진행되어 해안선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방파제와 튜브로 덮여 있습니다. 특히 방파제의 경우 바다거북의 산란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바다거북이 이러한 구조물 뒤에 갇히기도 하고 방파제 앞에 둥지를 틀 경우 침수될 위험도 매우 큽니다. 일본 역시 태평양과 마주하고 있어 이러한 위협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일본 바다거북협의회장인 마츠자와 요시마사는 케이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일본 남쪽 섬들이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면적이 줄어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제는 모래 해안이 콘크리트 등으로 개발되어 모래사장 면적이 줄어드는 위기에 처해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네이처 자매지인 사이언티픽 리포츠에 발간된 논문에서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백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에 따른 바다거북 오 종의 산란지 훼손 가능성을 분석했는데요. 일부 고도가 상대적으로 낮고 지형이 평평한 서식지는 이천오십 년까지 백 퍼센트 침수될 것으로 예상했으며 탄소 배출을 줄이지 않는다면 많은 서식지가 사라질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붉은 바다거북 서식지는 기후변화로 줄어들고 있다는 주장을 사실로 판정합니다.